생일날 밥알들이 보고 싶어하는 컨텐츠를 또 한번 제작, 저 뭐야, 뭐 유튜브를 통해 한번 할까 하고 저 개인적인 또 얘기는 안 했고요. 저도 자세하게 또 저의 개인적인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생일날 만약에 스케줄이 없으면 밥알들이 보고 싶어했던 컨텐츠를 조금 해보면 어떨까 라는 윤지성의 그냥 생각, 네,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네. 내일요? 내일 집에 있어요. <laughs> 내일 라방이요? 아니요, 제가 또 이제 슬슬 이제 또 정말 녹음도 하고 준비도 하고 또 미팅도 하고 해야 돼서 지금 열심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뭐하지? 생일날 콘텐츠 보고 싶은 거 있어요? 내가 이렇게 밥알들을 잘 안다니까. 응? 미술랍이 없어지지 않았나요? 제가 이슬랍입니다. 근데 그러니까 여러 이모저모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다 가서 얘기할 수 있겠네요. 덕분에, 예, 우리 밥알들 덕분에 제가 당당하게 가가지고 겉봐라 내가 뭐라고 했냐고, 이런 거 좋아한다니까요 우리 밥알들은, 이러면서 제가 우리 밥알들은 이런 걸 원합니다 이러면서 제가 당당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됐네요. 감사합니다.